안녕하세요, T9입니다. 오늘은 용병 뛰는 영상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. 호! 동생이랑 같이 가기로 해서 태우러 가고 있습니다. 어디에 있나? 여기 발견. 흰색 모자 태우고 Let's get it. 제 플레이하는 영상만 담아봤습니다. 2대1 패스, 크로스, 헤딩. 아이쿠. 자, T9 전방 압박. 어우, 용병 열심히 하죠. 여기서 논스톱으로 때리고 싶었는데 수비가 따라와서 조금 기다렸다가 잘 맞추려고 했는데 안 들어가. 진 패스. 오케이, thank you. First touch 실수. 볼 몰고 앞에 툭 주고 다시 받고 전진 패스 하고 싶었는데 수비 너무 달라붙어 있어서 사이드로 내고 볼 받고 컨트롤 미스 나서 볼 줄 곳 다시 찾다가 다시 패스. 여기선 사이드로 내줘서 왼발로 크로스 올리려다가 한번 접고 후배가 뒤에서 여기! 해서 줬는데 이런. 여기서는 아웃사이드로 가운데로 톡. 제 동생 슛찬스인데 수비. 자, 슈팅 타이밍인데 수비가 몸을 이렇게 넣으면 아우, 안 돼요. 다칩니다. 자, T9 볼 잡고 한 명 제치고 패스. 자, 퍼스트 터치 하면서 턴, 전진 패스. 퍼스트 터치 슈팅까지. 아, 까비. 잘 잡아놓고 톡. 아, 살짝 길었죠. 여기서 뛰어가는 거 보고 제끼고 툭 줬는데 골키퍼 제끼고 슈팅. 아, 자, 제가 사이드에서 내주고 볼 잡고 슈팅인데 아, 늦었죠. 자, 이런 상황에서는 내줬을 때 논스톱으로 가거나 한번 잡고 슈팅 나가셔야 돼요. 그래야 타이밍 맞습니다. 여기서는 등지고 돌아서 나오고 여기서 한 발만 앞으로 나오면 좋은데 아, 연결이 안 됐어요. 자, 미스난 거 보고 볼 따라가서 어깨 넣고 드리블해서 가지고 가다가 페인팅 하는데 어이쿠, 드리블 끝까지 슈팅까지 콧볼로. 아, 아까워. 여기서 볼 추격하고 제가 늦었는데 어깨 먼저 넣었어요. 그런 다음에 볼 추격하다가 뒤에서 오는 건 알았는데 아우, 이렇게 세게 올 줄은 몰랐고 볼 다행히 저한테 와서 드리블 끝까지 하고 아, 이거 잘 들어가는 건데. 마지막 골 장면입니다. 우당탕탕, 마지막까지 우당탕탕 슈팅 골.